하! 제가 장원영님 사진이나 동영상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쁜 애들 좋아합니다. 항상 꾸준히 잘 보고 있었다가 장원영님이랑 너무 닮은 인형? 마침 그때 위치폼으로 주문을 받고 있길래 전종을 다 샀어요. 일단 첫 번째 얘가 건인형 10cm짜리 이렇게 군번줄 하얀색으로 깔맞춤 돼 있고 얘가 원래 전 버전이 있었나봐요. 업그레이드 된 게 입력배 점. 이때는 점이 두 개로 코딩 확실하게 돼요. 자, 이런 걸로 이제 요즘 애들 같이 예절샷 딱 하이디라고 와서 찍어야지. 요거는 응원봉에다가 뒤집어 씌우는 액세서리인데 저는 응원봉이 없어서 얘한테 씌울 수 있다라고 들었는데 아닌가? 너무 큰데? 여튼 얘도 점 두 개 다 있고 상당히 귀여워요. 그 다음에 파우치. 요 파우치가 요무조무 잘 쓰일 것 같아요. 마지막 왕인형. 여기에 달려있는 제품 택까지 디테일 있게 다 제작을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앉아있을 수도 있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우리 은민이가 기도해. 전 제품을 4종 다 샀잖아요. 요거 3종 이상 구입을 하면 주는 특전이 스마트톡. 저는 아쉽게도 스마트톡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근데 이거 보고 마음에 들었던 거. 투명 여백 없이 그림대로 코팅돼 있는 거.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게 요즘 말하는 럭키 비키니 시티인가 보지? 총 4종을 전부 다 구입을 하면 주는 특전이 밀크글라스. 특전을 밀크글라스로 줘? 인쇄 상태 이 정도면 아주 좋고요. 6월 27일에 결제했는데 딱 3개월 만에 받았어. 오늘 받았거든요. 귀여워.